안녕하세요. 폰팔이황영호입니다. 9월달을 마무리하면서 준비해왔던 추첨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달도 저희 매장을 방문해주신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부터 9월달 이벤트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172명의 고객님들께서 추첨에 응해주셨는데요. 일단 한 분 한 분씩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빠르게 4등에서 10등까지 총 7분 아메리카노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0등 최석훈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바로 9등도 진행하도록 해볼게요. 잠깐의 광고 타임. 9등도 바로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강승모 고객님 9등 축하드립니다. 8등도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김경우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7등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박혁찬 고객님 7등 축하드립니다. 김민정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이은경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전경옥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4등에서 10등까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추첨이 끝이 났고요. 이제 대망의 3등, 2등, 1등이 남아있는데요. 3등부터 먼저 추첨을 하도록 할게요. 3등은 이제 신세계백화점 상품권 10만원입니다. 3등 임상진 고객님 신세계 상품권 10만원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2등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양미경 고객님 신세계 상품권 15만원 축하드립니다. 대망의 1등이 남았는데요. 이제 바로 1등 추첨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 김대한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총 1등부터 10등까지 다 추첨을 해봤는데요. 당첨되신 고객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추첨 이벤트에 당첨된 고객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운에 힘입어 다음 달도 좋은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호랑!